부모님이 가장 성공한 자식만 가족으로 인정하고 나머지는 가문에서 제외하겠다고 했다. 그때 나는 14살이었다. 부모님이 우리 네 남매를 거실에 모이게 하고 대외를 발표했을 때 나는 14살이었다. 아버지는 마치 사업 발표를 하듯 두 손을 등 뒤로 모은 채 벽난로 옆에 서 계셨다. 어머니는 평소 자리에 앉아 가죽 노트북을 무릎 위에 펼쳐 놓으셨다. 아버지는 우리 네 명을 키우고 모든 자원을 쏟아부은 지 몇 년이 지났지만 이런 방식이 비효율적이라는 것을 깨달으셨다고 설명했다. 재산과 관심을 네 명에게 나누는 대신 모든 것을 한 명의 자식, 가장 성공한 자식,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고 증명한 자식에게 집중하기로 했다는 것이다. 나머지는 유언장에서 제외되고 경제적 지원이 끊기며 18살이 되면 영구적으로 가족을 떠나야 한다고 했다. 내 동생 민우는 12살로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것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다. 그는 이것이 게임쇼 같은 것인지 언제 누가 이겼는지 알 수 있는지 물었다. 언니 서연이는 16살이었고 얼굴이 완전히 하얘졌다. 그녀는 비싼 사립대학에 진학할 계획이었고 부모님은 그 비용을 지불하겠다고 약속하셨었다. 쌍둥이 오빠 준호는 소파에서 내 옆에 완벽하게 가만히 앉아 있었고 무릎을 꽉 잡고 있었다. 우리가 서로 닿아 있지 않았음에도 그에게서 긴장감이 전해졌다. 아버지는 마치 사업 전략을 설명하듯 규칙을 계속 설명하셨다. 우리는 학업 성과, 특별활동 성취, 리더십 자질, 그리고 아버지가 인생 준비 기술이라고 부르는 것으로 평가받을 것이라고 했다. 매달 어머니는 우리의 진행 상황에 따라 순위를 업데이트할 것이고 우리 각자는 100점 만점의 점수를 받을 것이며 이 점수는 용돈부터 가족 활동 참여 여부까지 모든 것을 결정할 것이라고 했다. 1등인 자녀는 특권과 투자를 받게 될 것이며 나머지는 법적으로 가족과 분리될 수 있을 때까지 법적으로 요구되는 최소한의 것만 받게 될 것이라고 했다. 어머니는 노트북을 열고 첫 달의 순위를 보여주셨다. 서연이가 87점으로 1등이었다. 나는 79점으로 2등이었다. 준호 오빠는 71점으로 3등이었고 민우는 63점으로 꼴찌였다. 어머니는 우리에게 알리지 않고 지난 1년 동안 개발한 복잡한 공식을 사용하여 이 점수를 계산하셨다고 했다. 학업 성적은 40%, 과외 활동은 25%, 집안일 기여도는 20%, 그리고 어머니가 성격 평가라고 부르는 것이 15%였다. 마지막 항목은 완전히 주관적이며 우리 행동에 대한 어머니의 관찰에 기초한 것이었다. 내가 참여를 거부하면 어떻게 되냐고 물었을 때 아버지의 표정은 전에 본 적 없는 차가움으로 변했다. 우리가 좋든 싫든 이미 참여하고 있다고 하셨다. 우리는 아버지의 집에 살고 아버지의 돈에 의존하며 아버지의 규칙을